여보세요?
여보세요?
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반갑습니다.
예, 고생 많으시네요.
네, 감사합니다. 자, 어떤 종목 봐드릴까요?
예. 위메이드,
네, 매수가하고 비중은요?
57,200원에 90% 했어요.
90%요?
예, 예.
90%를 사신 이유가 있으실까요? 뭐 내용적으로나?
아, 이제 많이 매집이 들어와가지고 했는데, 그 요즘 많이 오르더라고요.
네. 네.
그 위믹스 재상장하는 바람에.
네.
근데 또 자꾸 떨어지고 들쑥날쑥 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.
위믹스 재상장 이슈나 이런 것들하고 그리고 게임주에 대한 분위기도 저는 나쁘지 않게 업황이 지금 뭐 어떤 느낌은 없지만 게임주 쪽 괜찮은 것 같거든요. 전체적으로 저는 뭐 떨어져도 다시 올라올 수 있고 떨어져도 올라오는데 약간 박스권의 툴에 있지만 결국 한번 위로 게임주들의 흐름이 나올 거라고 생각은 해요.
예,
근데 위메이드는 자체적으로 위믹스 이슈가 워낙 커서 하한가도 가고 막 그랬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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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렇죠? 뭐 상폐된다라고 해서. 그래서 다시 재상장하고 <clears throat> 기대를 받는 부분은 좋은데 그게 이제 기대를 받아서 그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의미가 그 들어왔는 데서 보시는 게 맞는데 그 59,000원 같으면 들어오고 난 이후에 좀 더 오른 상황에서 어떤 대응이라는 보는 거죠.
예,
제가 그래서 이게 기술이 필요하다라고 아까 전에 강연에 얘기를 했던 게 이런 부분이에요.
예,
하나의 기준을 두면 얘가 그래서 차트를 한번 딱 열어봤는데 아, 그런 이슈로 인해서 상한가를 갔구나 이렇게 딱 생각되면은 상한가면 많이 매집이 됐겠구나라고 하면은 그 누군가 상한가 가격에 엄청 많이 샀을 거 아니에요.
예, 예.
그죠?
그렇죠.
그러면 그들보다 내가 비싸게 살 이유가 있냐라고 생각해서 아, 나는 그러면 이 종목의 매수 관점을 상한가보다 낮은 데서 조금 천천히 보면 어떨까라고 대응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지금은 <clears throat>
제가 이거 사실 작년 11월 달에 샀어요.
그러면 줄이셔야 되는데 안 줄이셨네. 그죠? 수익도 약간 났었는데.
그니까요. <laughs>
그러니까 이게 있잖아요. 참 이 심리라는 게 웃긴 거예요.
예, 예.
내가 매수가에 샀는데 많이 떨어졌다라고 해서 본전 돌아왔다라고 해서 팔면은 더 간다.
어, 예,
뭐 이러니까 본전에 또 팔기가 싫어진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거 남 얘기 듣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내 상황에선 팔아야 된다라고 하면 팔아야 되거든요.
예,
맞잖아요. 그죠?
예.
남이 뭐라 해도 남들이 그렇게 뭐 주식 격언에 그런 게 있다라고 하더라도 아, 내 상황이 팔아야 되는 상황이면 파는 거예요.
그렇지.
거기다 수익이었어. 그렇잖아요. 그죠?
맞아요.
그런 멘탈을 내가 그 주식 격언이라고 해서 사람들의 멘탈이나 그런 내용들, 뭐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그런 내용들을 나한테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마세요. 나한테 맞는 상황에 필요하게 잘 이용을 해야죠.
예,
그죠? 저는 이거는 하한가 갖다 돌아온 부분이고 여기에 대한 어떤 모멘텀이 완전 해소됐다라는 게 아니거든요.
예,
근데 와줬잖아요.
예,
그죠? 불확실성을 해소하면서 조금 와줬으니까 비중을 줄이는 게 맞는 거예요.
예.
이거는 저는 매수가에 줄이는 게 맞아요. 90%라는 부담도 얼마나 커요. 그래서 저는 정말 제가 저라면 10% 남기고 다 팔 것 같아요, 매수가에.
그러니까요.
아시겠죠? 그래서 꼭 매도하시고 좀 부담을 덜어내시고 시장을 바라보시고 목표가는 이전에 올라왔던 위치에서 동일하게 한 64,000원대 정도만 나머지 10%로 이익 실현하는 게 저의 의견이니까요.
저는 이제
잘 참고해서 대응해 보시기 바랍니다.
예, 예. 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수고하십시오.